대한민국의 독립운동가이자 제오 대 내무부 장관이었던 조병옥. 야망도 있었던 그가 허망하게 세상을 떠나게 된 이야기에 대해 알아보자. 조병옥은 천팔백구십사 년 충남 천안에서 독립유공자인 아버지 조인원과 어머니 홍원섭의 딸 사이에서 장남으로 태어났다. 그는 한학을 공부하고 캐블 목사의 추천으로 공주 영명학교에 편입하여 졸업하였다. 이후 사 년제 중학교인 평양 숭실중학교에 편입하여 다니다 졸업 후 연희전문학교에 입학하였으며 천구백십사 년에 졸업하였다. 졸업하자마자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천구백십팔 년 와이오밍 고교를 졸업하고 콜롬비아 대학에 진학하였다. 그리고 유학 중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의 여파로 북미 지역의 독립운동이 활발해지자 조병옥도 열성적으로 참여하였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삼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삼 일간 필라델피아에서 개최한 제일 차 한인연합회의에 참석하였고 사월 십육일에는 서재필의 주도로 열린 한인자유대회에 참석하였다. 조병옥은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고 천구백이십오 년에 귀국하여 연희전문학교 교수로 있으면서 독립운동에 투신하여 기독교 여자청년회 이사와 비밀 독립단체인 그리스도교 신우회 회원으로 활동하였다. 천구백이십구 년에는 광주 학생운동 탄압을 규탄하는 민중대회를 열어 한용운 등과 함께 배후 혐의로 삼 년형을 선고받고 감옥에 수감되었다. 천구백삼십이 년 조만식과 함께 경년난에 시달리는 조선일보 인수운동에 참여하여 조만식이 사주가 되고 그는 조선일보 전무 겸 영업국 국장이 되었다. 그리고 보인광업회사라는 광산회사를 운영하였다. 이후 이광수 선생을 찾아가 함께 홍사당과 수양동우회의 국내 지부 결성을 추진하였다. 천구백삼십칠 년 수양동우회 사건으로 수감되어 이 년을 복역하였다. 해방 후 한국민주당 창당에 참가하였고 미궁정청 경무부장으로 취임하여 천구백사십팔 년까지 재직하면서 수도 경찰청장이던 장택상과 함께 경찰력을 장악하였다. 그는 미궁전기 가장 중요했던 경찰력을 장악함으로써 좌익 탄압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였다. 애초 조병옥은 안창호를 지지하였으나 그가 사망하고 해방이 된 후에는 이승만을 지지하였다. 경무부장으로서 그는 이승만의 정치활동에 많은 도움을 주었다. 같은 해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 후에는 십이월 팔일에서 열린 제삼 차 국제연합총회에 한국 대표단 일원으로 참가하였다. 천구백사십구 년 제사 차 국제연합총회에서 단장으로 참가하였고 정부 수립 후 이승만과 한민당이 결별하게 되면서 조병옥도 이승만과 멀어지게 되었다. 그 결과 같은 해 이월 십일 한국민주당과 대한국민당의 신익희 지청천 계열이 통합하여 민주국민당을 창당할 때 참가하였다. 그러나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때 다시 이승만의 부름으로 내무장관에 임명되어 대구 방어에 공을 세웠으나 그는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거창 민간인 학살 사건을 책임지고 사퇴하였다. 조병옥은 천구백오십사 년 대구에서 제삼 대 민의원 선거에 당선되었고 범야신당 창당 준비 조직인 호헌동지회 창설에 참여하였을 때 곽상훈, 김도연, 김준연, 장면, 박순천 등과 함께 조봉암의 신당 참여에 반대하였다. 결국 조봉암이 배제된 채 천구백오십오 년 민주당이 결성되었고 조병옥이 이에 참여하면서 천구백오십육 년 신익희의 급서로 대표 최고위원으로 선출되었다. 이후 민주당 내 신파와 구파 간 분쟁이 가시화되면서 조병옥은 구파의 리더로 활약하였다. 천구백오십팔 년 제사 대 민의원에 당선되고 천구백육십 년 당권을 민주당 신파의 리더 장면에게 넘긴다는 조건으로 제사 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승만과 대척하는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 하지만 그는 선거를 몇 달 앞두고 병이 나서 미국 월터리드 육군병원에 입원해 치료받던 중 심장마비로 사망하였다. 그의 장례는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오일 국민장으로 치러졌다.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독립장에 추서되었다. 또한 신익희도 야당 대통령 후보로 나왔다가 선거를 앞두고 사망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승만이 암살한 것이 아니냐는 소문이 퍼졌다고 한다. 조병옥의 갑작스러운 서거로 이승만은 단일 후보가 되었고 대통령에 자동 당선될 수 있었으나 이기붕까지 부통령에 당선시킬 목적으로 삼 일오 부정선거를 일으켰다. 조병옥은 대통령으로 정권의 기회를 잡을 수 있었으나 갑작스런 죽음으로 인해 허망하게 생을 마감하였다. 삼 분 역사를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